그게 뭐냐면 이런 거죠. 10월 달쯤 돼서 회사를 관두고 싶어. 아, 난 빨리 관둬야겠어. 그런데 좀만 버티면 PIPS가 나올 것 같아. 그러니까 PIPS 받고 그때까지만 버티자.
뭐지? 생산성 격려금 맞나?
PIPS를 받고 나면 좀 있으면 또 설 연휴가 시작이 돼. 그러면 아, 연휴까지 보내고 그만둬야지. 그리고 좀 지나면 아, 연월차 몰아서 쓰고 관둬야지. 근데 또 막상 그래놓고 휴가를 갔다 오면 리프레시가 돼서 또 다니는 거라. <laughs> 이런 과정을 통해서 직장 생활에 어떤 큰 결심을 유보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보시죠, 우리 황박.
어쩔 수 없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돌아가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문피가 얘기했던 것처럼 하루에도 몇 번씩 내지는 뭐 3, 4개월에 한 번씩 회사를 그만둘까 그만두지 않을까라는 건 분명히 마음속에서 뭔가 새로운 것들에 대한 경험에 대한 강한 욕구가 아닐까? 그래서 그거를 하고 싶은데 안 되니까 억지로 다니는 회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많은 경우에 그냥 생계형 직장인, 그냥 밥 벌어야 되고 나 가장으로서 가정을 보살펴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고 싶은 것들이 많이 있는 걸 유보시키는데, 최근에 들어서는 그래도 이제 많이 사람들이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많이 하기 시작했어요. 퇴근하고 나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는데 그게 그 공허함을 다 채워주진 않는 거죠. 그러면 저는 또 이제 원초적으로 다시 돌아가요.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것, 그리고 내가 정말 원하는 건 뭐지? 라고 했을 때 이 도구 안에서의 매여 있는 내 모습이 아니라 정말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찾고 싶은 강한 욕구죠. 어렸을 때 사회 시간인가요? 무슨 준거 집단, 그 다음에 뭐 소속 집단, 그 다음에 내가 정말 가고 싶은 집단, 이런 것들을 나누어서 얘기하는 것처럼 지금 내가 소속은 돼 있지만 분명히 내가 가고 싶은 뭔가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뭔가가 있다라는 아이디어만 갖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만족하지 못하고 있고요. 다시 제가 원하는 건 그럼 이걸 찾아야 되는 거죠. 이걸 어떻게 찾냐라고 했을 때 이건 또 경험인 거죠.
20대 사회 초년병이든 30대의 회사를 다니는 직장인이건 황박의 얘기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찾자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직장 생활이라고 좀 좁혀놓고 봤을 때 저는 스스로가 그 방향성을 좀 먼저 명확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이 직장 생활에서 부대끼고 하면서 뭐 퇴사나 이직을 생각하지 않은 사람도 없을 거고, 라이프 브랜딩이라는 게 뭐 쉽게 말하면 그런 거거든요. 내가 이렇게 되고 싶으면 이렇게 살면 되고, 요렇게 되고 싶으면 요렇게 살면 되는데, 우리는 이렇게 되고 싶은데 요렇게 사는 거거든요. 이 간극의 문제거든요. 근데 회사 생활과 내 개인 생활을 그다지 구분하지 않고 나는 회사에 fully involve해서 미친 듯이 살아볼래 라고 택하거나, 아니면 나는 가능한 회사 생활과 내 개인 생활을 완전히 분리하고 살게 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 어느 쪽도 옳고 그름이 없고, 그거는 택하고 거기에 성실했으면 좋겠어요. 그거 안 하거든요. 개인적 경험인데 제 친척 중에 시골에서 공부 잘해서 H 뭐 얘기도 되는 거잖아.
아니, 요즘 뭐 요즘 자기 검열이 너무 심해지고 있어요.
현대에 갔어요.
아, H 얘기하니까 현대인지 알겠더라고요.
현대건설 갔어요.
<laughs>
좋은 학교 이제 건축과, 토목과가 건축과 나와서 그때 뭐 현대건설 잘 나갈 때 아니겠어요. 제가 90년 말에 입사해서 그땐 좀 순수해서 초기 몇 년은 어울리지 않지만 정말 미친 듯이 일이 좋아서 일만 했었던 시절인데 그 양반이 그 멋있는 직장인 현대건설을 때려치고 이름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뭐 무슨 공기관을 간 거예요. 듣도 보도 못했어요. 들으면 다 아실 거예요 지금. 근데 그 형하고 밤새 근데 저는 그때 어린 마음에
좀 오늘 말이 좀 명확하게 좀 하셨으면 좋겠어.
술김에
아니, 어려, 그래서 뭐 이런 게 너무 많다는 거지.
가겠습니다. 명료하게. 예.
명료하게.
그 양반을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한참 저는 일이 좋다라고 스스로 세뇌하고 이럴 때니까 젊은 양반이 그런 놀고 먹는 데 간다는 것 자체가 나는 굉장히 네거티브. 형 미쳤어 뭐 그런 데를 가는데 그 양반 표현이 물론 과장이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양반이 뭐라 그랬냐면 출근해서 조간신문을 쫙 읽으면 점심시간이 된대요. 그럼 점심 먹고 와서 2시간 정도 일 바짝 하고 석간 그 들어왔으니까 석간 딱 읽으면 퇴근할 때 된대요. 그럼 자기 그냥 퇴근 시간 땡 하면 바로 집에 간대요. 그리고 형수님하고 같이 놀러 다니고 이런대요. 그 얘기를 들을 때 저는 굉장히 비겁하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나이 먹고 보니까 내가 그 양반을 욕하거나 그럴 게 아니었던 거예요. 직장 생활에서 뭐 퇴직, 이직 뭐 여러 가지 고민이 많으시겠습니다만 우선은 나는 어떤 식으로 직장 생활을 하겠다라는 큰 방향은 스스로를 납득시키지 않으면 이렇게 되고 싶은데 이렇게 살면 늘 갈등하게 되잖아요. 뭐 큰 해결책은 안 되겠습니다. 정했으면 좋겠어요. 나는 일로 쇼부 보겠다. 그러면 뭐 내일 모레가 PT인데 오늘 뭐 여친 생일이라고 뭐 생일 파티라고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 거고 내 개인 생활이 회사 생활보다 훨씬 중요해 생각한 사람은 그런 데를 가셔야지. 갔는데 그 상대적으로 급여가 적으면 그거는 감내해야지 뭘 그거 갖고 댕댕거리나. 직업, 직장 생활을 통해서 자아 실현을 한다 이런 초딩처럼 얘기하는 그 애들 좀 멀리 하세요. 저. 자아 실현을 왜 남의 돈 받으면서 해. 그럼 네 돈 갖고 해.
그게 이제 아까 황박이 얘기했던 회사를 자아실현의 장이라고 생각하는 것, 입사 자체가 목표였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도구라고 생각하면 자아실현을 위한 도구 정도로 생각하면 편하겠죠.
그렇죠.
입사해서 이거예요. 결국은 명패가 주는 성공했다는 착각 때문인 거지.
명함.
명함. 그죠. 나 어디 다녀? 나 어디 다녀? 이게 성공했다고 보기 때문에 <laughs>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본다는 거죠, 저는.
제가 좀 얘기를 많이 들여놓고 또 곰곰이 생각했더니, 그러니까 계속 이제 임팩트를 가지기 위해서 그러니까 뭔가 배경을 깔기 위해서 부정적인 생각들을 많이 던졌는데 또 이제 직장 생활을 하는 거에 있어서 그만둔다, 그만두지 않는다, 도구로 사용한다, 사용하지 않는다의 이슈보다 아까 황형이 얘기한 것처럼 기준을 잡는 거. 내 가치 기준에 의해서 만약에 내가 이 회사에서 정말 올인을 하고 내 모든 걸 불사르라서 회사에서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하면 그건 맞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만약에 그게 아니라 난 다음에 뭐를 할 거야 하면 그거에 따라서 내 방향성을 조정하면 되고, 이게 아니고 난 더 라이프가 더 중요하다고 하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salary가 적더라도 내가 원하는 데를 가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도구로 활용을 하려면 사실은 직장 생활에서 우리가 배울 게 너무 많아요. 이제 긍정적인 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계획하는 거, 기획하는 거, 보고하는 거, 평가하는 거. 이 좋은 체계를 저희는 삶에 활용하지 않아요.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잠깐 말 끊어서 죄송하지만 보세요. 사원이 있고 대리는 회사를 대표할 수 있는 자격이 돼서 대리라고 하고, 부장은 사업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부장이라는 직함을 단 분들은 회사의 자금을 가지고 본인의 사업을 하는 위치에 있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부장에서 대체로 명예퇴직이나 희망퇴직들을 많이 하잖아요. 음식점을 차린다든가 뭐 할 때 가만히 보면 회사에서 배웠던 거를 적용하지 않아요. 그동안에 본인이 그렇게 긴 시간 살아서 살면서 자신의 노력과 젊음을 투여해서 얻었던 그 경험과 노하우를 창업하는 데 적용하는 분들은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대부분 망해요. 그러니까 본인들의 그 경험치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다는 부분이 좀 아쉽고,
같은 것 같아요. 나에 대해서 집중하는 거를 우리가 많이 못했던 것처럼 우리가 갖고 있는 그 많은 지식과 경험치를 나한테 적용하는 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간과했다라는 거. 그래서 문PD가 얘기한 것처럼 아마도 퇴직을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한 3, 4년 전부터 내가 뭐를 할지를 준비를 해야 되고 그거를 내가 기획해야 되고 어떤 평가 체계를 가져야 되는가를 준비했다면 아마도 3, 4년 정도 치킨집을 준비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망하진 않았을 텐데 급작스럽게 그만두시는 분도 계시지만 그러면 이제 한 1, 2개월 정도 그 프랜차이즈에서 하는 교육들 받고 나와서 바로 창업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한 3, 4개월 준비하신 거죠. 3, 4개월 가지고 사업을 어떻게 준비할까요? 라고 했는데 대부분 다 그렇게 준비하시고 들어가는데.
3, 4개월로 앞으로 먹고 살 것들을 준비를 완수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문제죠.
그러니까 이게 꼭 대기업은 아닌데 특히 대기업의 부장급이다라고 하고 일을 잘한다는 평가를 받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기가 잘하고 있는 분야 말고 다른 분야를 무의식적으로 무시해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 사람의 성품이 부족해서 잘못돼서가 아니라 자기도 모르게 젖어 있는 거예요. 뭐 그냥 그런 거죠. 뭐 치킨집 뭐 별 거라고 그거. 나는 삼국무역으로 연 빌링을 7천억을 한 사람인데 뭐 그 통닭집 그거 어렵냐?
그 관점으로 접근해요. 맞아요.
근데 그걸 대놓고 얘기하는 사람은 없지만 그런 마음이 있다니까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런 것도 하나 작용하고 퇴사를 하고 창업을 하든 요새 무슨 스타트업 창업 얘기 나올 때 박사님이나 문피 얘기 나온 것 같고 꼭 전달드리고 싶은 건 정말로 번뜩이는 아이디어, 이거 누가 봐도 정말 번뜩이는 아이디어다 라는 거 외에 창업은 자기가 경험하고 조직에 있을 때 잘했던 걸 독립해서 나와서 좀 더 잘할 수 있다고 확신을 때 하는 거지. 저는 최근 한 10년간의 대학생들에 대한 창업은 취업이 안 되는 거에 대한 어떤 몰핀 같은 거였다고 저는 생각해요.
저도 똑같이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굉장히 짜증나고 화가 나요.
저는 청년 창업을 어쨌든 저희가 이슈가 또 나왔으니까 마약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한 번 젖으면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다음 스텝에 대한 개념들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망하고 나면 완전히 폐인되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스타트업부터 준비해서 이 진로에 대한 개념들, 그다음에 이게 만약에 아닐 경우에는 다음 스텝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에 대한 어떤 밑단들도 만들어져 가는 작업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직장생활에서 배울 수 있는 것도 정말 많은 거거든요. 잘 갖춰진 회사에 다니는 사람들은 저도 거기서 자유롭지 못합니다만 회사의 시스템으로 지원받았던 것이 오롯이 자기의 역량 탓이라고, 역량 때문에 역량이라고 착각하고 이제 나오면 죽는
영향 덕분이라고.
인프라가 틀린데요.
거예요.
맞아요.
저 인터넷 안 될 때 90년대 말에 이제 입사했을 때부터 제일 기억에는 광파일 시스템이라고 있었어요. 왜 신문을 도서관에서 마이크로필름 하잖아요. 그거를 다 파일링 해놓은 거예요, 신문을. 키워드별로. 그래서 검색 기간하고 키워드하고를 딱 하면 그 관련된 게 딱 누르면 쫙 나오는 거예요. 신기하게 이럴 데 없었어요. 그렇게 일을 했잖아요. 어느 순간 그게 신기한 게 아니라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나와서 독립에서 일을 하는데 자료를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료를.
자료 찾기가 힘들죠.
지금 인터넷 됐으니까 이나마 다행이지. 그렇게 생각해 보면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취업 얘기해서 좋은 회사에 다녀야 되는 게 맞는 건지 나한테 어울리는 직업을 찾는 게 우선인 건지 그게 구분이 안 될 때도 많이 있습니다만 그거에 대한 고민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정답은 아무데도 없잖아요.
없죠.
그리고 이렇게 흘러왔던 삶 가운데서 어느 순간 정점을 딱 찍어서 거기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과거가 어떻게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의 이 시점에서 내가 직업으로서의 직업을 가지고 있는지 직장으로서의 일을 하고 있는 건지를 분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점. 이 시작점이 고민이라고 했을 때 아마 여기 지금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도 거기에 대한 어마어마한 고민들을 하고 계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희도 그걸 가지고 끊임없이 고민하고 있고요. 그럼 내가 뭐를 선택할 건지에 대한 기준들을 정립하는 작업들이 가장 중요한 거죠. 저는 아무래도 심리학을 공부했기 때문에 가장 밑단, 나를 어떻게 알지라고 했을 때 저희 빙산 얘기를 하잖아요. 빙산의 밑단은 세상적으로 보는 것들이죠. 좋은 학력, 좋은 회사, 내지는 뭐 돈, 여러 가지를 보지만 밑단의 나, 아까도 제가 지금 계속해서 반복할 수밖에 없는 게 중요하니까 내가 누군지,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싫어하고 앞으로 어떻게 가고 싶은지는 사실은 그 밑단인 거죠. 그래서 제가 심리검사 많이 해보라고 주변 분들한테 얘기해요. 왜냐하면 심리검사를 하게 되면 나를 알게 되는 거죠. 내가 예를 들어서 무슨 MBTI 같은 거 하면 내가 외향적이냐 내향적이냐 직관적이냐 뭐 이성적이냐 이런 걸 따져볼 수도 있고요. 그런 걸 통해서 나의 정신건강도 보게 되고 나의 어떤 가치 기준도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을 통해서 이런 그 힌트들을 통해서 나를 이해하고 나를 알아가고 그런 걸 통해서 다시 한번 라이프 플래닝을 정리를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 그래서 성격이라는 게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잘 아시는 것처럼 부모의 양육 태도, 뭐 경험치, 선생의 어떤 뭐 가르침, 이런 뭐 traumatic event, 충격적인 사건들을 통해서 성격이 만들어지는데, 그 만들어진 성격으로 인해서 내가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그거를 왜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그게 정말 내가 원하는 성향인지, 그리고 그걸 통해서 내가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가는 게 맞는지를 정말 고민해보는 작업이 상당히 중요한 거죠. 제가 책을 좀 고민할 수 있는 책을 만들어주고 싶은 이유가 그거예요. 저희가 너무 나에 대한 생각들, 내가 누군지, 나의 방향성 이런 거에 대해서 깊이 있게 생각을 하지 않고 이 표면적인 부분들, 남들이 우리한테 주입시켰던 것들, 뭐 사회적인 가치들만 찾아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 늘어난 수명들을 생각해 봤을 때 늦지 않았다고 저는 봐요. 사회 초년생인 건, 뭐 간부급이건, 이제 회사를 그만두시고 나가실 분이건, 임원이건, 지금 이 상황에서 그것들을 정말로 끊임없이 고민해가는 게 저희한테 너무나 중요한 이슈가 된 거죠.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아까 이제 제일기획에 2년 다니는 동안에 끊임없이 고민을 했다고 그랬잖아요. 아이러니하게도 제가 지금까지 회사를 꾸려나가면서 먹고 살고 있는 거는 제일기획에서 일을 하면서 배웠던 것들이 오늘의 저를 있게 하는데 90% 이상을 차지한다. 아까 창업 말씀하셨으니까 아까 황 박사도 퇴직을 해갖고 앞으로 먹고 살 일, 그게 치킨집이 됐건 냉면집이 됐건 불과 3, 4개월 준비하고 준비 다 했다고 하는 거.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얘기하고 싶은데, 제가 부업을 한 적이 있어요. 2011년에 경기도 안산에 냉면집을 냈습니다. 꽤 많은 돈이 들어갔고요. 어떤 생각이었냐면 언제고 우리는 창업을 하게 될 것이다. 기왕 맞을매 먼저 한번 맞아보자라는 생각이 일단 1번이 있었고요. 이 영상 프로덕션이라는 게 매출을 예측하기가 힘들어요. 감나무에서 감 떨어지는 거하고 좀 비슷한 경향이 있어요. 영상은 화분과 같은 존재니까. 그래서 직원들의 월급을 균일하게 어떻게든 지급을 하려면 성수기 비수기가 있을 때 이게 매칭이 좀 돼서 레버리지 효과를 좀 보자. 그래서 창업을 했는데 음식점을 창업을 하려면 식품위생교육이라는 걸 받아야 돼요. 경기도 안산이었으니까 저는 수원의 식품위생교육을 받으러 갔어요. 여러분 이것도 굉장히 팁이 될 거예요. 8시간 교육을 받아야 돼요. 저는 어떤 교육을 받으러 가면 맨 앞자리에 앉아요. 열심히 잘 들으려고. 근데 월요일, 목요일에 하는데 월요일에 식품위생교육을 받으러 온 사람이 8,000명이었어요. 점심 먹으러 가서 물어봤어요. 이렇게 많이 오냐 그랬더니 월요일은 조금 오는 거래요. 목요일에는 10,000명, 뭐 16,000명까지도 온대요.
이렇게 지역 단위로 올 거잖아요.
그렇죠. 이게 경기 남부권에 온 거예요. 자, 이게 시사하는 바가 여러분 뭔 것 같으세요? 뭐 8,000명, 10,000명이라고만 칩시다. 월 목에. 그러면 18,000명이에요. 이게 뭐예요? 경기 남부권에 일주일에 18,000개의 음식점이 생긴다는 의미랑 똑같아요. 3ppm이라고 그랬어요. 3년 생존율이. 10,000개 중에 3개 살아남으면 많이 살아남는다예요. 3년간. 제가 그날 식품위생교육을 받으면서 쇼킹했던 게 뭐냐면 교육을 받다가 뒤를 이렇게 돌아봤어요.
다자?
다 자는 거예요. 근데 이 식품위생교육에서도 뼈가 되고 살이 되는 얘기를 많이 해줘요. 근데 이제 창업을 앞둔 사람들이잖아요. 다 자네? 다 자요. 그거 보고서 그때 어떤 생각을 했냐면 망할 만하다. 뭐 필생즉사의 각오로까지야 무리가 있겠지만 새로운 도전을 할 때는 좀 이악 물고 하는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든다는 거죠. 이거는 이제 뭐 요식업으로 얘기를 했지만 또 하나.